사업하느라 바쁘시겠지만 여기 있는 날짜 놓치면 열심히 번 돈 세금 가산세로 다 나갈 수 있습니다. 초기 창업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무 일정과 언제 세무사를 써야 하는지 기장 타이밍까지 딱 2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다음 날짜들은 꼭 달력에 저장하시기 바랍니다. 1월 25일과 7월 25일은 부가세 신고의 달이고 5월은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입니다. 그리고 직원을 한 명이라도 고용했다면 매월 10일 원천세 신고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. 깜빡하면 바로 과태료 날아옵니다. 팁으로는 직원 20명 이하라면 반기 납부 신청해서 1년에 2번만 내세요. 그리고 세무사는 언제부터 써야 할까 고민되실 겁니다. 연매출 1억 미만이라면 요즘 잘 나오는 AI 장부 앱으로 직접 하셔도 충분합니다. 하지만 연매출 1억에서 수억 사이라면 이때부턴 세무사에게 기장을 맡기는 게 인건비 대비 훨씬 이득입니다. 사장님은 매출 올리는데 집중하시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. 그래서 연매출 수억이 넘어간다면 법 이전을 고려하셔야 합니다. 세무사 고를 땐 딱 세 가지만 보세요. 내 업종 경험이 있는지, 연락은 잘 되는지, 그리고 합리적인 비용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우리 업종의 세액공제 혜택을 잘 아는 세무사를 만나는 게 돈 버는 길입니다. 세무 일정 미리 알면 절세지만 모르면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든든한 사업 파트너 경영지원 플러스와 함께 성장하세요.